차원이 다른 방송 풍수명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복받는 주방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풍수명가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구독 글자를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주방에서의 그 생기 보조는 그 환기와 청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, 주방은 음식을 만드는 그러한 곳입니다. 어, 음식은 위생, 건강에 가장 직결되는 것이고 또 사람의 인기를 보충하는 데 있어서 음식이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. 그러므로 좋은 음식은 바로 사람의 좋은 기운을 만드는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풍수에서 그 뭐 위치나 또는 그 땅의 생기나 건물의 기운이나 라고 많이 그 강조를 합니다만은도 어, 가장 중요한 것은 어찌 보면은 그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음식에서 좋은 기운을 받도록 하는 것은 그 가장 좋은 인기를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주방은 그 가족 건강의 보고라고 합니다. 아, 그만큼 가족 건강의 많은 부분이 주방에서부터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 건강을 해치는 사례가 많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러므로 그, 어, 주방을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그런 곳이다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, 아, 가족의 건강을 바로 지키는 그런 핵심적인 곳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주방을 관리해야 합니다. 아, 이와 같은 그 상황에서 주방에서 가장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이 바로 습기가 많은 것을 피해야 합니다. 그래서 그 주방의 위치도 습기가 많이 그 모이는 곳은 그 주방으로 사용하면은 좋지 못합니다. 또 주방의 시설도 습기가 아, 모이지 않도록 항상 건조하게 유지돼야 좋은 주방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. 아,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습기는 음식을 변질시키는 가장 큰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장소도 중요하지만 주방을 관리하는 방법에 있어서 습기를 가진 물건들은 주방에 두지 말고 신속하게 정리하고 또 비우고 항상 습기가 적은 상태로 유지될 수 있도록 주방을 관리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주방의 렌지는 항상 깨끗하게 청소해서 관리해야 합니다. 흔히 그 주방 렌지는 그냥 음식물이 끓여 넘쳐서 어, 눌어붙은 상태로 그대로 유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, 이것은 굉장히 좋지 못한 그러한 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, 특히 주방은 어, 재물을 상징하기 때문에 에, 그 렌지는 또 그 재물과 큰 연관성을 갖고 있는 그러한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네 번째로 그 사용한 식기를 물에다 담가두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일단 식사를 하고 나면은 다음 식사할 동안까지 식기를 물, 물이 가득 찬 그릇에 오랫동안 담가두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데, 이것은 바로 주방에 습기를 그 최소화해야 한다는 그런 원칙에 반하는 것입니다. 아, 이거 하나만 고쳐도 주방에는 그 좋은 기운을 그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, 사용한 식기는 즉시 예, 씻어서 어, 두는 것이 좋고, 어, 씻어 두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물에 담그지 말고 그대로 그릇에 두는 것이 차라리 낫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 다섯 번째는 그 쓰레기통을 두지 말고 모아서 어, 즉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그 가장 그 주방에서 어, 귀찮아하는 그 부분입니다. 아, 그래서 그 쓰레기를 담아두는 통을 항상 그 보관하는 사람들이 많은데, 이 쓰레기통에 음식물 쓰레기를 보관하는 것은 아, 주방에 아주 그 비위생적인 상태를 그 가져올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쓰레기통 귀찮지만은 쓰레기통을 주방에 두지 말고 어, 바깥쪽에 둔다든지 아니면은 그 완전하게 완벽한 밀폐 용기를 사용해야만 어, 주방에서 그 쓰레기통 관리를 제대로 할 수, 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 그 여섯 번째로 칼이나 그 철제 기구는 사용하고 나서는 반드시 서랍 안에 두어야 됩니다. 아, 도마나 칼을 사용하고 어, 저 주변에다가 그대로 두는 사람들이 흔히 있습니다. 이것은 굉장히 그 좋지 못한 습관입니다. 그러므로 칼이나 아, 철제 기구 등은 반드시 사용한 다음에는 서랍 속에 두고 그 서랍을 닫아두는 습관을 가져야만이 주방에 좋은 기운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일곱 번째로는 어, 수목이나 화초를 주방에 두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상 수목이나 화초를 두게 되면 거기에 또 물을 항상 줘야 됩니다. 아, 싱크대에 그 수목 화초를 두고 물을 주면은 결국 그것이 병균 서식처가 돼서 그 병균은 결국 음식으로 옮겨갈 수 있는 그런 원인을 제공하는 것입니다. 아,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그 굉장히 그 음식 건강을 위해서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여덟 번째, 그 식기를 그 그냥 음, 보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식기는 흰색, 흰색 천을 바닥에 깔고 그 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. 아, 식기는 어떻게 보면은 그 복을 담아서 입으로 가져가는, 음, 최종적으로 어, 음식물이나 아, 또 음식으로 인한 그러한 그 어, 기운을 어, 그릇에 담아서 사람 몸속으로 전달하는 하나의 그 중간 매체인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식기를 어, 위생적으로 또 좋은 기운을 그 갖도록 보관하는 것도 어, 좋은 주방의 하나의 그 관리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아, 이와 같이 그 좋은 복받는 주방, 음, 주방 관리를 어, 예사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사실상 집안에서 이 주방의 관리는 이 건강과 직결됩니다. 정말서 사람이 우선적으로 건강해야 그 다음 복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. 건강을 제쳐두고 복을 기다리는 것은 아주 어리석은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주방의 그 핵심적인 관리는 바로 환기와 청결, 습기를 제거하는 것이고, 어, 항상 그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결국은 음, 좋은 기운을 유지함으로써 어, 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